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갈맷길 3-1 끝내고 오겠습니다. 많다고 해서 솔직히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. 야, 근데 오히려 구름이 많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. <laughs> 좋은데? 근데 아니, 날씨가 왜 이래 진짜. 10월인데 반팔에 반바지가 말이야 지금? 무슨 일일까요 날씨가? 저 남파랑길, 해파랑길 이게 이제 전국 다 도는 거던데, 아, 그건 너무 <laughs> 큰일을 벌이는 것 같아서 부산만, 갈맷길만. <laughs> 항상 갈맷길 다니면 진짜 나 그때 그저께도 말했던 것 같은데 우선 사람이 많이 없어요. 네, 우선 사람이 많이 없고 조용하고 뭔가 막 북적거리는 좀 관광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제 좋아하는 골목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서 만족입니다. 이 길도 처음 오는 길이에요 오늘. 처음 와봐요. 오륙도 자체를 제가 갈맷길 그때 걷는다고 처음 온 거기 때문에 이 길도 처음 와봅니다. 더 이쁘다니까? 맑은 가을 하늘에 구름이 많이 떴어요. 아, 구름 진짜 많아. 맘 같아. 아니, 그래도 명색이 SES 팬 아니었습니까? 3km? 아니, 그래서 오랜만에 생각이 나가지고 SES 노래를 돌리고 있는데 유튜브 뮤직에서 너무 좋은데? <laughs> 텐션 제대로 올라가는데? 아, 샤랄라 명곡이죠. 바람도 살랑살랑, 구름은 몽실몽실, 솜사탕씨. <laughs> 그 침대, 그 침대란다. 베개에 넣었던 그 솜뭉태. <laughs> 야금야금 이렇게 잡아서 베개에다가 쏙쏙. <laughs> 아, 반도 안 온 비저입니다. 한 7km 정도가 남아있어요. 12.5km? 12km 정도인데 전 이제 5km 찍었습니다. 게토레이 하나 먹고 <laughs> 가는 길입니다.
아, 땀을 많이 흘리니까 뭔가 좀 진이 빠지는 느낌? 그래서 게토레이 레몬향 하나 사 먹었습니다. 조금 살겠네. 그리고 이제는 우암동. 여기는 좀 익숙하네. 여기는 저번에 소막마을 올 때 그런 분위기 그쪽이라서 동네라서 좀 익숙합니다. 만약에 저번에 갔던 그 카페를 다시 지나가게 되면 커피를 한 잔 하고 갈까 싶은데 사실 길을 잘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지난번에 소막마을을 왔을 때 되게 기분 좋게 한잔하고 갔던 신기한 컨셉의 카페가 있었어요. 그 카페 포트라고 앞에 문구가 하나 적혀져 있거든요. 잠시의 쉼을 주는 카페입니다인가? 공간입니다인가? 그렇게 멘트가 적혀져 있었는데 그 멘트 보고 들어가기도 했어요. 되게 좀 따뜻하다 느낌이어서. 근데 실제로 제가 커피를 마시고 나오고 제가 조금 뒤에 한 잔을 더 마시러 갔거든요. 그때 <laughs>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. 근데 이제 저는 그냥 보통 사이즈 아메리카노를 주문을 했었는데 이제 알아봐 주시고 큰 걸로 바꿔서 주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괜히 제가 무거운 거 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하면서 이렇게 주셨는데 덕분에 저는 또 카페인 섭취 잘하고 목마르지 않게 걸어 다닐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기분 좋았던 카페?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카페 안도 되게 좀 특이하게 잘 꾸며져 있어서 좀 기분 좋았던 카페. 그래서 다음에 혹시나 내가 소막마을을 이쪽 동네를 다시 오게 된다면 또 카페를 가야지 했는데 오늘도 소막마을 앞을 딱 지나가서 갈맷길이 이 앞을 지나가는 코스라 또 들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쭉 가서 이제 소막마을 보고 부산 진시장으로 가면 코스 끝입니다. 그럼 저는 우리 문수가 호호거리면서 <laughs> 맛있게 먹었던 만두를 하나 먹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우암동 소막마을 주택. 네, 소막마을에서 제가 이걸 처음 봤거든요. 이게 보면 우리 그 마시는 음료수 캔입니다. 네, 밑에 거 이거 사이다인데. <laughs> 밝은 가을 하늘도 참 예쁘지만 또 이렇게 구름이 좀 있는 날도 예쁘네요. 길 기억나네요. 우와, 되게 오래됐겠다. 갈맷길을 언제 다 찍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이제 다 찍고 나면 뭘 또 하면 좋을까요? 찾아봐야지. <laughs> 이거 누리왕만두. 그 사이에서 먹었던 거.